안녕. 반가워. 안, 안녕. 오랜만이지. 핑크핑크해. 똥이야. 이건 똥, 똥이야. 먹, 먹어볼게. 음, 맛있다. 맛있네.
레이님 뒤로 보이는 저 옷들은 언제 치우실 예정인가요?
안 치울 거예요. 와! 넘친다! 여기다가 찍어 먹을 거예요.
초코청크는 어디 갔나요?
초코청크 여기 있어요. 잠만요. 아니 비닐봉지가 없어서 비닐장갑에다가 아! 아! 채워왔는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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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용실 가운 아니야. 이거 아노락이야. 아노락 몰라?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 민트초코 일 리터! 무려 일 리터! 그 다음에 햇반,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초. 그래서 아무튼 오늘의 게시일 오늘은 이렇게 먹어요. 아 제가 원래 좀 왜 그런 거 잘 못해서 그래요. 아, 저 원래 캠 키면은 쑥스러워서 잘 아무것도 못한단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어, 원래, 원래 좀 어색해요. 캠 키면은 사람이 평소 같지 않고 막 아무튼 그래요.
레이님 내일도 볼 수 있는 거죠? 오늘 마지막 아니죠?
내일은 휴방일이에요. <laughs> 야, 방 지저분하지 않아. 깨끗해. 저거 피아노 의자야. 피아노 의자에다가 둔 것뿐이. 이제 이 딸기우유에다가 파맛첵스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찍어서 먹는 거예요.
No, God! No, God, please,
<laughs>
이거 먹고 보관 좀 하고 화요일 휴방한다.
no! No!
리을이응 크크.
아! 룬레이님 사천 원 감사합니다. 일단, 일단 밥부터 넣어야 돼요. 왜냐면은 민초부터 넣으면은 넘치기 때문에 밥부터 넣어야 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밥을 이제 일단 밥 넣었고요. 여기다가 이 민트 초코를 넣을 거예요. 어?
밥 먹고 방 청소는 어때요?
와. 와. 어, 뭐야, 맛 이상해. 와, 좆됐다. 라떼 맛이. 와. 야, 이거 빛 없이 봐야 돼. 와.
Nice.
야, 이게 안 담겨진다, 이 역겨움이. 아, 어떻게 해야 담겨질까? 이제 여기에 있던 파맛첵스 초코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떠듬떠듬 넣, 넣어요.
취두부에 밥 말아 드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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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초코 청크를 이제 어떻게 생겼냐면, 오, 젖는다고? 아니, 안 젖었어.
오, 민초밥이라니 농부에게 사과하세요.
짠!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게요. 아, 아직 먹고 싶지가 않아요.
잘못했어요. 뭐랬든 잘못했으니까.
좀만, 좀만 이따가 먹을래. 아이고, 진짜 근데 에바요. 아이고, 진짜 먹고 싶지가 않아요. 하하하, 사천 감사합니다.
맛깔나게 드...
꽝! 아유, 감사합니다요. 먹고 싶지도 않아, 그리고.
저는 먹으란 말 안 했습니다. 본인 선택이십니다. 키키키을.
맞지?
형이 누구 방송 보냐길래 룬레이가 변기에 첵스 먹는 거 본다고 했더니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놀랐네요.
<laughs> 아, 그렇게 앞뒤 생략하고 말하지 마!
내가 잘못 말했나?
장난 아니야? 다 그렇게 생각하지? 뭐 불러? 일단, 일단 한 먹자. 어, 씨발. 녹두죽. 먹어볼게요.
내 밥 왜 먹어? 비주얼 진짜 침샘 폭발이네. 남기지 마세요.
아, 잠깐만, 진짜 못 먹겠어! 아, 진짜 못 먹겠어! 아, 진짜 못 먹겠어!
아, 아, 못 먹겠어! 아, 못 먹겠어! 못 먹겠어! 알겠습니다. 일단 먹도록 할게요. 진짜 먹을게요. 진짜 먹을게요. 아, 저 감사합니다.
왜 짬통에 말아놓은 짬을 한 바퀴 퍼드시고 있어요? 양 극혐.
아, 진짜 제발. 아, 나 눈물 나왔어. 진짜로. 아, 나 진짜, 나 진짜 밥 먹고 토할 뻔한 거 처음이야. 진짜 눈물. 진짜 나. 아, 내 보고 있는데 눈물 나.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맛없다, 나. 아,
미럼 vs 이거.
어. 아, 미람이 훨씬 맛있어요.